이곳은 무엇입니까?
오늘은요, 도, 돌산 김치.
예.
돌산, 여수 돌산 김치 하려고.
갓김치.
네, 갓김치.
지금 시장 가서 저희 사왔어요. 갓김치. 에? 그렇게 간단해?
응.
밑에, 밑에만 떼주면 돼요?
이파리 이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밑에 이것만 떼면 돼?
응.
이건 손질이 간단하네, 엄청.
간단해.
여러분, 이렇게.
다 이파리 이렇게.
아, 이렇게 밑에만 깔끔하게 떼주면 됩니다.
응. 식구도 없으니까 그냥. 네, 이거 이렇게 한번 이렇게 씻어서 소금에다 절여가지고 숨을 팍 죽으면은 또 씻으면 세, 한 세 번, 네 번 씻으면.
자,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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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절이고 나서도 또 씻을 거예요?
아, 또 세 번은 알타리 마냥.
아, 음. 그러면 이번엔 그냥 흙만 헹-, 헹궈주면 되네.
아, 아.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음.
머리, 여기 두꺼운 머리부터 여기서 여기를 더 많이 해야, 아, 두꺼우니까 이렇게 해서,
음. 여기가 두꺼우니까. 아, 이렇게 여러분 씻고 한층 하고 소금을 넣고 그 다음에 또 씻어서 여기 놓고 이렇게 위에 이렇게 포갠 다음에 또 소금을 뿌리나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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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쉬워요. 아,
쉬워요.
쉬워요. 초보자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다 쉽대, 할머니는. 어려운 건 뭐야, 그럼?
어려운 배만 쉽고 어려워, 처음에는 어려우고.
배우면 다 쉽대. 어려울 게 뭐 있냐고. <laughs> 역시 고수들은 달라요. 이렇게 갓 올리고 소금 뿌리고 갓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소금 뿌리고.
그리고, 어, 어.
할머니 거 몇 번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죠? 켜켜이.
한, 한 두어 번 이제 뒤집어주고.
응.
이렇게.
아, 중간중간?
아, 중간중간 뒤집어줘야 고루 절여져야지.
저희가 한두 시간 정도 절일 건데 그 사이에 이걸 이렇게 뒤집어줘야 돼요. 아, 이제 갓을 다 씻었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절여놨다가 한 사, 한 삼십 분, 한 이십 분이나 요렇게 있다가 요러, 요렇게 엎어놨다가 이제.
시간, 아, 한 삼십 분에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줄게.
예, 요렇게. 이 뒷가루 위로 놔둬.
아, 위아래를 이렇게 스위치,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아,
여러분, 이거 절일 동안에
아.
이제 밀가루 풀.
밀가루 풀. 저희 알타리는 그때 찹쌀풀 썼잖아요.
아니, 알탈도 밀가루였어. 밀가루.
내가, 내가 찍어놓고 몰랐네. 알타리도 밀가루였구나.
아, 아, 배추가 찹쌀.
배추가 찹쌀이에요, 그러면? 배추가 찹쌀, 여러분. 여러분, 갓 한 단에 두 스푼.
두 스푼.
맞아요? 두 번 했어요?
어.
오케이, 두 스푼 하고, 워터, 워터 조금. 이거 켜야 돼? 내가 지금 잠궜어, 지금. 가스.
이거, 이거 다.
개고?
개고.
아, 여러분, 개고 나서 불 킨대요.
응.
아, 갓이 조금이니까 풀도 요만큼만 필요해?
음. 네.
조금이네?
조금 가 탄다, 조금. 이렇게. 아니야, 이제 물 부으면 많아지지.
아, 물 부으면 된대요?
음.
아니, 어쩐지 내가 너무 조금이다 했다. 물이.
이렇게 해서 이제 켜요.
저기 켜야 돼. 내가 껐어. 약불로,
음. 중불 음.
중불로. 다 틀리네, 오늘. 음. 여러분, 이렇게 보글보글 금방 끓어요.
끓어요. 어, 금방 끓어요.
일, 이 분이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어. 다 됐어요, 이제.
끄요?
아, 이제 끄고.
끄고 식히.
아, 이제 식으면 이따 여기다 담으면 돼요.
오케이. 식힐게요. 얘는 절이고요.
아, 됐어요.
두 시간 반 절였어.
이제
아닌가? 세 시간 절였나?
세 시간 됐어.
세 시간 반 절였나?
어, 근데 이게 이렇게 뚱뚱해서
와, 생각보다 억세요.
없애네.
그래서 이제 절이고
어,
헹궈요.
어.
깨끗하게. 예, 널어놔요, 이렇게.
돌산은 그냥, 그냥 길이 길게 하는데요.
응. 응.
우린 그냥 먹을 거라 이렇게 잘라서 담으려고요.
아, 원래 안 자르고 담나도 되는데
원래 안 잘라서 담는데 우리는 먹기 좋게,
우리는 먹을 때 편하려고 미리 쓸게요.
예, 나중에 손대기 싫어서.
네? 이렇게 바로바로 여기 버무릴 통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잘랐어요. 김치 수술 들어갑니다. 선생님.
이렇게
새우젓.
새우젓
와, 크게 하나, 크게 두 개.
하나 반.
두 갠데 하나 반이래 또.
개. 이거는 뭐야?
그게 뭐냐면
멸치액젓이네.
멸치액젓.
하나.
먹어봐.
숟가락에다가 <laughs> 넘치게 하면서 하나라고 해.
먹어봐서 해야지.
응.
나는 이제 생강 다진 마늘 크게 하나, 응.
생강, 다진 생강 크게 하나. 그다음에 마늘
응. 마늘
크게 하나,
두 개,
크게 두 개.
이제 설탕
설탕 하나,
둘,
두 개.
이제
매실청이다.
사실청 넣고
매실청도 넣고,
하나,
하나,
둘 넣고 이제 다 넣나?
둘. 풀이랑 고춧가루만 넣으면 돼. 소금이랑.
이제 소금은 이제 짜면은
안 넣어? 밀, 밀가루 풀.
이렇게
요 정도. 어, 뭐야, 못 잡지?
넣고.
됐다. 요 정도 넣고요. 고춧가루. 일반 고춧가루예요?
아, 태양초 일로 매운 거 아니에요.
태양초? 아니, 그러니까 매운 거 아니라?
아, 섞었어 우리.
섞었대.
응. 매운 거 아주 빻을 때 섞었어.
아, 그러니까 매운 것도 살짝 넣으면 좋죠? 이제 비벼요?
응.
Yes. 김 선생님 수술 시작.
<laughs> 김치 수수
갓김치 수술 시작.
갓김치 쓸어 담는지 웃기지 그네.
아니, 또 있을 거야. 왜냐면은 먹기 편하게.
이거 이거 꺼내서 또 썰으려면 아이고 어떡할.
먹을 때마다 쓸기 얼마나 귀찮아. 아, 한참 비비고 버무리고.
잘 맞는데?
오, 설마 한 방에?
짭짤한데? 그죠?
음,
짭짤하지?
맞는데?
맞지?
음,
응.
음, 좀 익으면 맛있겠다.
괜찮은데? 먹을만한데?
지금도 많이 먹을만한데? 한 개 더 주세요. 어, 좀 맵다.
가시는 원래 매운 거야.
갓이 원래 매워?
응. 원래 매워.
음, 맛있다.
고소하고도 매워. 응.
내일 캠핑 가져가자.
요? 응.
살짝.
응.
고기랑, 혜연이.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여기 고춧가루를 반만 더 넣어볼게요.
괜찮아 보자.
간은 완성됐다.
응.
한 번에 완성됐다.
와, 완전 이제 고수다.
<laughs>
원래 고수인데 이제는 왕고수님.
고소한 맛이 나는데?
아니, 맛있다. 할머니 잘 절였다.
잘 절였.
더 절이면 안 될 것 같아.
응. 살아있어가지고.
응. 오, 이런 맛. 나는 오히려 알타리보다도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알타리보다?
응. 파김치보다도 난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 나는. 파김치 많이 먹으면 배 아프잖아.
응.
우와, 맛있다.
완전 이것도, 완전 이것도 쓸어 담으니까 좋구만.
그니까 훨씬 좋은데 나는? 먹을 때 얼마나 편해.
그렇게 담아 이제.
끝났쇼?
어,
오케이. 완성이에요?
완성이야. 저거 통 줘요.
완성!
통 줘요, 통.
완성해줘.
통. 완성했어요. 이렇게 쓸어 담는 것도 괜찮네요.
자, 저희 이제 완성해서 여기다가 담아요.
네.
냉장고에 넣어 아니면 하루 반 되면 맛있다, 맛있어.
아, 넬르. 아, 간 배면 돼.
굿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맛있네. 흰쌀밥에 먹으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 지금.